존경하는 천삼백오십만 경기도민 여러분, 송한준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재정 교육감님과 이재명 도지사님을 비롯한 언론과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양시 출신 제이 교육위원회 소속 김경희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경기도 혁신교육지구가 성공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인력 지원의 확대를 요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인디언 속담을 알고 계시죠? 혁신교육지구는 온 마을이 힘을 모아 한 아이를 키우는 마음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혁신교육지구 사업의 컨트롤 타워가 제대로 구축되지 않아 학교에는 적기에 지원체계가 작동하지 않고 오히려 지자체가, 지자체와 교육청 간 갈등의 골만 깊어지는 지역이 발생되는 등 문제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의원님들께서도 잘 아시는 것처럼 혁신교육지구 사업은 지역과 함께하는 교육 거버넌스를 구축하고자 지난 이천십일 년 경기도에서 전국 최초로 시작되었습니다. 광명, 구리, 시흥, 안양, 오산, 의정부시 등 도내 여섯 개 지역에서 처음 시작된 사업은 오 년간 진행되면서 지역 주민에게 신뢰받는 공교육을 만들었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고, 또 학교의 예산 지원이 선심성, 일회성 사업에만 국한되어 예산 낭비의 소지와 혁신교육이라는 이름에 비해 큰 성과가 없다는 상반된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재정 교육감님께서도 혁신교육지구의 필요성을 공감하시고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혁신교육지구 시즌투라는 이름으로 혁신교육지구를 지속적으로 확대하여 왔으며, 이번 회기에 파주시와의 엠오유 동의안이 통과된다면 이제 도내 스물여덟 개 시군에서 사업이 수진, 추진되어 사실상 경기도의 모든 지역이 혁신교육지구인 셈입니다. 이제는 혁신교육지구의 단순한 확대가 무조건 능사인가에 대하여 고민해 보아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제대로 된 컨트롤 타워 지원 조직이 팔 년이 지난 지금도 미흡하기 때문입니다. 지자체가 교육청과 혁신교육지구 엠오유를 맺으면 짧게는 이 년부터 오 년에 이르기까지 함께 추진하는 사업을 정하고 이에 따른 예산을 확정합니다. 그 금액 역시 지자체별로 적게는 수십억에서 많게는 백억 원이 훌쩍 넘는 지자체 예산이 투입되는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이 사업들을 진두지휘할 기초자치단체와 교육청의 중간지대인 스물일곱 개 교육지원센터에 근무하는 교육청 인력은 각각 고작 두 명에 불과합니다. 많은 돈을 투자하고 인력도 네 명에서 다섯 명을 파견 보내는 지자체에 비해 교육청이 지나치게 소극적으로 대응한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대목입니다. 이미 지자체가 혁신교육지구 사업에 예산과 인력을 투자하는 것에 회의적인 것도 생겼습니다. 혁신교육지구 사업의 예산 사용의 주체는 학교이기 때문에 학교 사정에 밝은 교사나 교육행정직 공무원들이 센터를 진두지휘하면서 학교에 필요한 각종 지원을 지자체에 요청하고 지자체는 마을의 지원을 적, 자원을 적극 발굴하여 지원함으로써 서로가 윈윈하는 사업들을 다양하게 추진되어야 하지만 지금의 인력 구조에선 엠오유를 맺은 사업들조차 제대로 처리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들기 때문입니다. 이미 경기도교육청은 혁신교육지구 시즌 원의 성과를 잘 아실 것입니다. 특히 시흥시의 경우 혁신교육지구 사업에 공감했던 한 선생님이 휴직이라는 개인적인 피해를 감수하면서까지 센터 근무를 자청하였고 마을과 학교를 연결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했기에 지금의 시흥시 혁신교육지구가 성공할 수 있었다는 기사도 보았습니다. 존경하는 이재정 교육감님, 교육청이 현행 제도상 교사의 파견은 불가하다, 인력 문제로 인해 추가 배치가 어렵다 등 부정적인 자세로 일관하여 지자체로 하여금 지자체 돈 빼먹는 게 진짜 목적이 아니냐는 비난을 들을 것이 아니라 적어도 지자체 투입 인력의 두 배 이상의 인력을 투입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법 개정을 요구하고 대안을 만들어 내놓아야 합니다. 교육은 사람이 하는 일이고 특히 교육 전문가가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순회 교사를 활용하거나 전문성을 갖춘 임기제 공무원을 채용하거나 퇴직 교원을 활용하는 등 이재정 교육감님께서 보다 구체적인 대처 방안을 마련해 주실 것을 촉구하며 이상 오 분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